오케이. 괜찮은데?
한 번만 줄까? 한 번만? 오케이, 한 번만?
그러면 그 쉬면서 옷 갈아입고 와볼래?
오케이.
우리도 옷 다 한번 입고 해보자. 맞춰보자.
안 입으면 안 돼?
아,
알았어, 알았어. 입을게. 아, 미안해. 알았어, 알았어.
그래도 입어야지. 공연 의상인데.
입고 올게.
물도 천천히 마시고 와.
어.
공연복 입으면 많이 좀 이렇게 노출해야 되잖아, 그죠?
그런 경우도 있죠. 맞아.
그 똑같은 옷 입으면 더 비교되니까 자존감이 떨어지겠다.
그쵸, 그쵸. 그쵸.
나 좀 현타 와. 근데 보여주고 싶지 않아. 어떡해.
그래서 입고 와보셨나요?
아, 나 근데 진짜 너희랑 공연하려고 이런 딱 붙는 옷 처음 사봐. 잠깐만.
배에 힘 주고? 언니 근데 그거 안에 흰색. <laughs> 언니 안에 그거 흰색 나시 입고 할 거야? 이거 <laughs> 왜 입은 거야? 이거 안 했고. 누가 크롭 입을 때 안에 나시를 입어.
크롭 처음이야. 잠깐만, 이거 뭐야? 튀어나온 거? 너무 수치스러워, 얘들아.
애교. 귀엽다, 귀엽다. 애교, 애교.
제가 소아비만이어가지고 날씬해 본 적이 없거든요. 항상 쭉 뚱뚱해 왔어가지고 놀림을 좀 받으면서 크다 보니까 성격이 제가 엄청 이렇게 주눅 들어 있었거든요, 그 당시. 제가 실용음악을 전공하다 보니까 외부인들이 많이 보는 공연을 쓰게 되거든요. 그런 거 오디션을 볼 때 예를 들어 뚱뚱한 애들이 준비를 하면 막 다이어트 해라, 살 빼라 이런 소리 많이 하시고, 마르고 이쁘면 일단은 오케이, 일단은 합격.
헉!
아이고.
아, 크롭티만 아니어도 좀 좋을 텐데 이렇게 내리면, 그죠?
그러게요.
맞아. 이게 또 팔을 이렇게 들면 티가 더 올라간다고요.
잠깐만. 왜?
아니, 내 지방분을 안경 던졌어.
진짜? 집중해, 춤에, 춤에 집중해, 춤에.
내가 춤에 좀 자꾸 배에 집중하게 되네. 얘들아, 근데 보지 말아줄래? 혹시?
네.
거울 보니까 현타 와.
아, 근데 같이 추는 친구들이 다 말랐네.
네.
아, 이게 비교군이 있으면 현타가 온다니까, 이게.
그치.
그 춤 다른 애들 시키면 안 돼? 나 빠져도 되나?
에? 뭔 소리 얼마 안 남았는데.